Never retreat.
안녕하세요. 와리대학 탑학개론입니다. 오늘은 다리우스 대 문도박사 강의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라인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다리우스 대 문도박사 라인전에서 중요한 거는 절대 문도 passive 빼는 걸 무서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다리우스 대 문도박사를, 다리우스가 문도박사를 만나면 어차피 이 문도박사가 passive 때문에 뭐 끌어도 소용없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좀 딜교를 안 하고 반반을 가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지 마시고 이 사거리가 되면은 무조건 끌어서 passive를 빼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도 passive 돌아오는 시간보다 다리우스 E쿨이 더 빠르거든요. 그러면 이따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그 찰나의 시간, 그때 땡겨가지고 딜교를 파바박 하는 게 이 라인전을 이기는 핵심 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중요한 거는 문도 Q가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요. 그래가지고 문도 Q를 너무 많이 맞아서 피가 혹시라도 3분의 2 이하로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맞다이를 붙으면은 다리우스 5stack 쌓기 전에 문도 박사한테 녹을 수가 있으니까 문도 Q는 최대한 minion 뒤에서 피해 주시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호 passive 먼저 빼시고 그 다음 턴에 딜교를 하시면은 쉽게 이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점화는 거의 필수고요. 스킬 콤보 같은 경우는 만약에 passive를 못 뺐더라도 문도 passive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W slow는 먹히거든요. 그래서 slow 걸고 Q 맞추기, 요거 연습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W 평하고 Q 평평 하면은 5stack 하고 이제 궁을 찍는 각을 보는 그 콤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중후반 운영 같은 경우는 항상 저희 말씀드리는 게 똑같죠. 렌즈 들고 상대 시야 먹으면서 내 위치를 숨기면서 상대를 잘라먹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합류를 하거나 split 주도권을 내가 먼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식의 운영을 하면 좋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다리우스 한타 포지션인데, 제가 생각한 다리우스는 뭐 말파이트나 이런 hard tanker보다는 당연하겠지만 뚜벅이에다가 물몸, 생각보다 물몸이에요. 그래가지고 절대 깊게 쭉 들어가면 안 되고요. 약간 신지드 플레이 하듯이 in and out을 잘해야 돼요. 들어갈 듯 말 듯 들어갈 듯 말 듯 하면서 상대방 스킬 몇 개 빼주면 좋고요. 그래가지고 분명히 우리 물몸들 물러오는 그런 챔피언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걔네 먼저 침착하게 치면서 5stack을 쌓고 궁으로 막타를 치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안 되면은 딸피를 궁으로 찍는다던가. 근데 요거는 사실 모바일 게임 특성상 한타 상황에서 막 얽혀 있으면은 이게 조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침착하게 앞라인부터 5stack을 쌓는 걸 추천을 드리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5stack을 쌓아서 이제 한타를 이기는 식으로 하면 좋고요. 대신에 이제 아까 제가 2번 중후반 운영에서 시야 먹으면서 잘라먹기를 하라고 했는데, 내 위치가 발각되지 않은 상황에서 상대방이 무리하게 한타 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그 탱커랑 원딜이나 뭐 서포 쪽 물몸 챔프들 그 사이에 틈으로 비집고 들어가서 원딜을 잘라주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하거든요. 대신에 요거는 역으로 그 탱커가 좀만 잘하면은 우리 뒷라인을 물다가 갑자기 어그로를 다리한테 바꿔가지고 다리를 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확실할 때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이템이랑 룬, 그 다음에 스펠인데, 저번 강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트포보다는 아무래도 불크를 조금 선호를 해요. 손이 느리다 보니까 조금 tanky하면서 천천히 콤보를 쌓아도 죽지 않는, 네, 그런 불클 빌드를 선호를 하고, 그래서 요 판 같은 경우에는 문도가 이제 치감템이 중요하죠. 그래서 그 치감 칼을 먼저 갖고요. 그 다음에는 불클 올려주시고, 다리우스는 기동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망제의 갑옷 올려주고, 그리고 회복도 중요하죠. Q에 회복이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정령의 형상, 그리고 마지막 템은 수호천사 가시고, 수호천사 빠지면은 이제 다른 템으로 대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보통 정당한 영광이랑 벨트 중에 하나 선택을 하는데, 저는 그냥 그 상황에 뭐 돈이 남는 대로 갑니다. 만약에 집에 왔는데 800원이 쌓여 있으면은 벨트를 가고요. 그게 아니면은 정당한 영광을 가고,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취향껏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룬은 뭐 정복자 말고는 딱히 들 룬이 없고요. 가끔 뭐 카페에 보니까 치속 다리우스 말씀을 하시던데, 사실 저는 치속 다리우스는 센가 싶네요. 딜이 좀 안 나오는 느낌이에요. 다리우스는 정복자를 들지 않으면은. 그리고 문도 박사 상대로는 tanky할수록 딜이 높아지는 거인학살자 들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취향 차이, 뭐 다리우스 Q가 좀 무섭다 하시면 재생의 바람 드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Q는 무빙으로 다 피해놓고 이제 딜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뼈방패를 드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는 top라인 스플릿 때문에 철거를 굉장히 선호를 합니다. 그리고 스펠 같은 경우도 문도는 또 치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점화는 필수고요. 그리고 점멸은 뭐 기본이죠. 네, 그러면 이제 영상 보시면서 시작하시겠습니다. 네, ML랭이죠. 다들 그래도 전 시즌 한 마스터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 첫 템은 롱 소드 사시고요.
다리우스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3렙까지는 라인을 땡겨서 먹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첫 minion은 안 치는 게 좋죠.
My destination is clear.
네, 이렇게 다리우스 할 때 또 이 핵심이 Q를 무빙으로 맞추는 거예요. 저런 식으로. 특히나 이제 원거리 챔피언 같은 경우는 심리전을 좀 해야 되고, 그리고 근접 뚜벅이 챔프 같은 경우는 저렇게 minion 막 다 치러 오거나 다리우스 쪽으로 무리하게 딜교를 하러 올 때 Q 무빙으로 맞추시면 수월할 겁니다. 네, 여기서 사거리 되면은 문도 passive를 빼줘야겠죠.
I have my orders. Strength above all.
네, 문도 Q는 minion 뒤에서 최대한 피해 주시고요. 이렇게 기회 되면 바로 빼주시면 됩니다. Q도 무빙으로 맞춰주시고,
My hand. Make no
First blood. Enemy slain. Ally slain. Ally slain.
사실 문도 passive가 저렇게 빠지면은 문도 입장에서는 상당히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Danger.
그래서 오히려 만약에 passive가 빠졌는데 무리해서 앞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에 오히려 다리우스가 다른 쪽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도 있어요. 정글 합류를 먼저 한다든지 아니면 CS를 몇 개 놓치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요.
My destination.
네, 그리고 다리우스는 첫 집을 복귀했을 때 신발을 무조건 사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속이 중요하거든요. 뚜벅이라 가지고. 신발이 있고 없고가 쫓아가면서 평타 한 대를 더 쳐가지고 5stack을 쌓냐 맞냐를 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복귀 때는 신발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문도가 저렇게 passive 빼주고요. 그리고 치감칼 탔죠, 지금 보면은.
Death by my hand. Make no mistakes.
네, 지금 이 다리우스 2쿨이 돌았는데 문도 passive는 살짝 남았죠. 이때를 노려야 됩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끌어서 평 Q, 평 WQ 하고 5stack 쌓고 궁 찍으면은 이길 수 있어요. 이렇게 같이 죽으면은 다리우스한테 이익입니다. 어차피 후반 가면 갈수록 문도는 다리우스를 절대 못 이기거든요.
네, 이렇게 또 기회 되면은 바로 passive 빼주고요. 또 문도가 저 체력을 먹으러 올 때 또 딜교를 걸어주는 모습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W slow 붙이고 Q죠. 평, 네, 평 하면 5stack인데 점멸을 뺐네요. 이러면 다음 턴에 kill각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ith overwhelming force. I will not rest.
네, 또 passive 바로 빼주고요. 근데 저 체력을 먹으러 오면은 안 되겠죠? 바로 W slow 붙이고 Q 맞추고 평, 평, 평에서 5stack 쌓고 궁.
You have slain
이런 식으로 하면은 문도 입장에서는 답이 없죠. 핵심은 passive를 계속 빼주는 겁니다. 무서워하지 마시고.
Ally slain.
네, 돈이 애매하게 남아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연판은 정당한 영광을 갖고요. 그리고 라인전 그 중후반 운영의 핵심인 렌즈도 지금 사줍니다. 네, 요거는 제가 점화를 먼저 걸었어야지 확실하게 이기는 건데 살짝 아쉽네요. 부시 밖으로 빠져서 시야를 어둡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우스 궁이 저지 불가거든요. 그래서 궁으로 아슬아슬하게 막타를 쳐서 이기는 모습입니다.
My orders.
워익이 않네요. 다리우스 같은 경우는 항상 저 EQ 콤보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EQ로 하면은 네, 딜교 우선권을 다리우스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역관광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리우스 상대로 다른 챔프 강의를 할 때 EQ 콤보로 시작하면은 좋은 경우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불클 뽑고요. 다음 템인 네, 망자의 갑옷 하위템을 사주었습니다. 이쯤 되면은 문도 박사는 다리우스 절대 못 이겨요. 이미 네, 라인전이 너무 망했죠. 문도 박사가. Q 무빙으로 맞춰주고 바로 또 passive 빼주고요. 이렇게 기회 될 때마다 계속 빼줘야 됩니다. passive를.
Turret is under attack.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워윅이 전령을 먹고 용 견제를 하러 간 줄 알았는데 용을 버리고 그냥 top으로 왔네요.
Slain.
이거는 제가 좀 더 조심했어야 되는데 약간 정글 심리 파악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
Never retreat.
타워 밀었으니까 계속 이렇게 시야 잡아주면서 잘라먹을 각이나 합류각을 보는 모습이죠. 설명드린 것처럼.
Ally slain.
네, 이렇게 부시 쪽에 계속 서 있는 게 지금 합류각을 보는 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tay alert.
네, 저쪽에 보면 지금 문도랑 계속 왔다 갔다 보이고 있죠. 저기를 갈지 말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Ally slain.
네, 요거는 그냥 소강 상태로 끝났네요. 우리 팀 릴리아만 잘리고.
My destination is clear.
저쪽에 시야가 없는 거를 방금 와드 지우면서 알았기 때문에 저쪽에 자신있게 서 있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비전 빼주고 이런 식으로 스킬 하나씩 빼주는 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저것 때문에 한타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in and out을 계속 해주라고 한 게 저렇게 상대 스킬 쓸데없이 한두 개씩 빼는 게 한타 때 그 1초 차이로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top 유저분들은 저거 참고하셔서 무빙하시면 될 것 같고요.
My hand. Noxus.
여기서도 지금 계속 합류각을 봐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또 점멸 뺐죠, 브랜드.
Enemy slain.
그나마 땅땅한 다리우스랑 물몸인 브랜드가 점멸이 있고 없고 그 차이는 굉장히 크거든요. 네, 여기서도 이렇게 상대 스킬 두 개 뺐죠. 이런 무빙 되게 중요합니다.
I do not tolerate.
무빙하는 거 보시면은 계속 앞뒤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들어갈 듯 말 듯 해주고 있죠. 이제 스킬도 최대한 피해 주시고요.
Stay alert.
네, 망자의 갑옷 뽑았습니다.
With overwhelming.
시야 장악은 계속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와드 렌즈 쿨 돌 때마다
Make no mistake.
적정글 시야도 계속 잡아주고요.
스플릿 같은 경우는 어차피 라인을 한두 개만 밀어도 시간 지나면은 적쪽으로 밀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안 밀고 그냥 한두 웨이브만 미는 걸 선호를 합니다.
Slain.
이렇게 잘라먹기.
Slain. Double kill.
여기서 막타 먹었으면은 브랜드까지 따볼만 했는데 아쉽네요. 그리고 또 이렇게 문도가 뇌절해서 무리하는 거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시브가 있는데도 슬로우는 묻죠. 저걸 이용해서 W 평 Q로 stack 쌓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템 정령의 형상 가주면 좋고요.
Attack the dragon.
다리우스 Q에 피흡이 있기 때문에 정령의 형상으로 긁어주면은 피가 생각보다 많이 차서 버틸 수가 있습니다.
They will regret opposing me.
룰루 잘라주고
Slain the dragon.
용은 뺏겼지만 그래도 한타에서 이득을 좀 봤습니다. 여기서도 방금 저런 식으로 끝까지 안 들어가고 이제 스킬만 빼는 식으로 무빙을 쳤죠. 또 라인 밀어주고 혹시라도 누가 밀러오지 않을까 잠깐 대기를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미니맵에 아무도 안 보이죠? 이러면은 느낌이 쎄한 겁니다. 빨리 도망가셔야 돼요. 네, 아니나 다를까 워윅이랑 룰루가 오고 있었죠. 저기서 꼭 안 빼고 끝까지 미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티어 올리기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시간에 저거 밀다 잘리면은 스노우볼이 어디로 굴러갈지 아무도 몰라요. 여기도 시야 없어가지고 옆구리 치는 거죠. 이거는 저 브랜드를 빨리 따면은 궁 스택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점화까지 걸고 궁 이동기로 잡고요. 워윅까지 깔끔하게 잡아줬습니다. 저런 거는 상황 판단을 빨리 해야 돼요. 굳이 5stack을 다 안 채워도 막타로 5stack을 채울 수 있다 보니까 다리우스는 사실상 5stack을 채우냐 마냐에 따라서 한타의 승패가 갈리거든요. 저런 거는 상황 보시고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것도 빠르게 상황 판단을 해서 빼야 됩니다. 저기서 이제 끝까지 싸워서 죽어놓고 아니 우리 팀 왜 호응 안 하냐 이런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무조건 생존을 우선으로 해야지 저런 데서 무리하게 싸우다 죽으면은 또 스노우볼이 어떻게 굴러갈지 모릅니다.
또 이쪽 시야 잡아놓고 싸움 일어나나 안 일어나나 계속 각을 보는 모습이고요.
Stay alert.
문도가 보여서 이렇게 패시브 바로 빼줍니다. 저렇게 문도 패시브 빼놓으면은 저 스노우볼이 또 어떻게 구를지 아무도 몰라요. 보시면은 자, 지금 이렇게 아까 패시브를 빼놓은 덕분에 지금 문도가 끌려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는 모습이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블 킬 먹고, 네, 이제까지 따면 좋았는데 점멸만 뺐네요.
Rampage. Shut down.
이건 좀 아쉽습니다. 어찌됐건 우리 팀이 억제기 밀어줬고요.
Nox. I have my orders. I will not rest.
사실상 중후반 플레이는 계속 똑같습니다. 시야 먹고 자르고 스플릿, 시야 먹고 한타각 보기, 이런 식으로. 포인트는 제가 어디 있는지를 적한테 들키면 안 된다. 스플릿을 해도 한두 라인만 먹고 바로 시야 없는 부시 쪽으로 들어가서 상대 입장에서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게 하는 게 또 포인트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접근만 해도 점멸이 다 빠지죠. 근데 여기서는 각이 보여서 들어갔는데 결론적으로는 저만 무리한 꼴이 돼버렸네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아까 인앤아웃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였어요. 근데 방금 전에 저한테 워이 궁도 빠지고 해가지고 우리 팀이 용을 먹고 한타 이긴 다음에 게임을 끝내주는 모습입니다.
Victory!
네, 이렇게 또 이겼고요. 최종 정리를 하자면은 문도 상대로는 패시브만 빼도, 패시브를 빼고 그 다음 그 다리우스 E는 이때 문도 패시브가 없는 그 상황에 끌고 평 WQ 평 평으로 5stack 쌓으면은 거의 딜교를 질 수가 없어요, 문도 상대로는. 그래서 이제 그 잘하시는 문도 분들은 어찌됐건 문도가 다리우스보다 1렙에서 3렙 구간에 센 거를 알기 때문에 그때 귀신같이 딜교를 걸어가지고 다리우스 피를 한 반 정도로 깎아놓으면은 다리우스가 5렙이 돼도 함부로 못 덤비거든요. 그리고 이제 5렙 되면은 문도는 궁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딜교를 해도 문도는 피가 차죠, 궁으로. 그런 식으로 유지력으로 승리를 보는, 네, 그런 식의 운영법을 하는 문도박사 유저분들이 있는데 그거에 절대 말리지 마시고 먼저 패시브를 빼가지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3렙까지는 타워에서 살아야 된다는 거. 무리해서 딜교 하다가는 또 문도 유지력에 밀려가지고 게임이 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참고하셔가지고 라인전 승리하시고 게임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